안녕하세요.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 고등어 작은 거 4마리는 1kg이고요. 간고등어입니다. 먼저 대가리를 잘라주고요. 지느러미도 잘라주고 꼬리도 잘라줄게요. 등 지느러미도 잘라주세요. 이 안에 보시면 검은막이 있는데 이 검은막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물에 한번 씻어줄게요. 고등어가 작아서 3등분 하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쌀뜨물에 30분간 넣어서 고등어 비린내를 제거할 건데요. 여기에 식초 2큰술 넣어서 고등어를 더 탱탱하게 해줄게요. 1.5cm 두께의 무를 냄비에 먼저 깔아줄게요. 30분 지나서 고등어가 냄새도 안 나고 정말 깔끔합니다. 무 위에 고등어를 올려주겠습니다. 양념장입니다. 간장 6큰술, 고춧가루 6큰술, 된장 1큰술, 고추장 1큰술, 맛술 4큰술, 설탕 1큰술, 식초 2큰술, 소주 2큰술, 다진 마늘 2큰술, 후춧가루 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줄게요. 무 100g은 대충 잘라서 믹서기에 갈아주겠습니다. 양념장에 이 갈은 무를 6큰술 넣고요. 다시 한번 잘 섞어주겠습니다. 고등어 위에 이 양념장을 골고루 얹어주겠습니다. 양념장에 무를 넣으면 고등어가 더 부드러워집니다. 양파 한 개는 채 썰어서 양념장 위에 올려주고요. 매콤하게 청양고추 3개와 홍고추도 올려줄게요. 물은 400ml 부어주겠습니다. 뚜껑을 연 상태에서 10분간 중불에 끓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뚜껑 덮고 20분간 끓여줄게요. 총 30분간 졸였고요. 뚜껑 열어보면 정말 맛있는 고등어조림이 됐습니다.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깔끔한 고등어조림입니다. 양념이 매콤하니 정말 맛있네요. 무를 넣어서 고등어는 정말 부드럽고요. 무는 양념이 배어서 살캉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생선으로 조림하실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